안녕하십니까. 강남부동산 공인중개사 마실쟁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마을 맨 뒤 산을 접하고 있는 집터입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영상을 제작하는 저희들에겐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꾹 눌러주시고요. 본 매물은 도로보다 올라앉아 전망이 탁 트인 집터와 작은 임야입니다. 묵혀둔 밭 같은 집터와 임야라 대나무와 잡목을 대충 없애고 포크레인으로 평탄 작업만 하셔도 평평한 땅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함안 땅입니다. 마을 제일 뒤 올라앉은 땅이라 전면에 막힘이 전혀 없고 주말농장이나 전원주택지로 이용할 수 있고요. 아래의 도로를 보고 건축하신다면 서향이 자연스럽습니다. 대지가 93평, 임야가 99평이라 집 짓고 텃밭 가꾸기 딱 좋은 면적으로 군청 10분 거리에 있어 생활권도 좋은 편입니다. 그럼 현황표를 보며 정리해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함안군 가야읍 광정리며 지목은 답과 임야고 면적은 635제곱미터로 약 192평입니다. 지적도상 도로 잘 물고 있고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 자연취락지구라 건폐율 60% 이하, 용적률 100% 이하로 건축하실 수 있습니다. 그 밖에 가축사육제한구역, 역사문화환경보존지역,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이기도 합니다. 잔금 시 즉시 인도 가능하며 관리비는 없습니다. 매매가는 현황표에 있는데 구입한 가격 그대로 내놓으셨습니다. 손님들 중에는 간혹 위성지도를 통해 위치를 찾아 무작정 찾아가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생활 침해의 우려가 있으니 예고 없는 방문은 자제해 주십시오. 예약 후 방문해 주시는 매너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답이나 임야, 촌집 또는 전원주택 등을 매도하고자 하시는 분도 전화 주십시오. 정성껏 영상 제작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다양한 물건, 가성비 뛰어난 물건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